몽오리만 살았어. 이쁜 몽오리인데 얘가 활짝 피질 못했어.
네네네.
근데 이제 완전히 꽃피는 지금 봄날가 돼서 겨울잠 잔 아이가 꽃을 봄을 만나서 개화가 된 거야.
음, 음,
그래서 지금 완전히 만개가 됐어.
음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천상작두장군 도라지만 신입니다. 네.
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두 남녀의 한번 사주를 가져와 봤는데요.
응.
이 둘의 궁합이라든지 연애운 같은 거는 좀 어떤지 그런 거 봐주실 수 있을까요?
응.
아, 네네.
봅시다요.
알겠습니다. 그럼 제가 남자분부터 먼저 한번 드려볼게요.
응.
남성분은 사주는 1987년생이시고요.
87. 연기가 조금 나긴 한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보자고.
음,
우리 정묘생하고 38.
네.
우리 이분은 올해 참 좋다. 이 사람은 지금 어떻게 하면은 이게 꽃이 확 폈다가 추울었다가 다시 피는겨?
아, 우리 남성분이요?
남자 같은 사람은 그래. 그래서 올해 다시 한번 치고 저 하늘 높이 올라가는 그 해운년을 맞이했다. 근데 이 두 사람 다 지금 그런 격인데 일단은 여기서는 그렇게 나와.
네네.
그래서 이 남자 사람은 올해 모든 사람들이 주목을 받고 산다.
음,
모든 사람들한테 이 사람을 이렇게 떠받쳐주고 사는 그런 격이 된다. 그래서 명예도 오고 뭐 사랑도 오고 금전도 많이 따라오고.
네네네.
그래서 올해는 대박이 나는 해안이다.
네네네. 음,
그리고 엄청 바쁘겠어. 여지껏 바쁜 거는 바쁜 걸 끼지도 못할 것 같아.
아, 그래요? 아, 진짜요?
근데 그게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는 격이야. 혼자만 잘나서가 아니라 왜 그런 게 있잖아.
음, 네네.
만나지 말아야 할 남녀가 있고 서로가 옆에만 있어도 도움이 되는 남녀 여자가 있어.
네네. 네네네.
근데 이 남자가 이 여자를 만나서 이 여자는 이 남자를 만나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있는 거야. 그래서 이 남자는 자기 혼자 운에 내가 그랬잖아.
음,
항상 내가 대박이 날려면 누가 와? 귀인.
귀인이. 네네.
똑같은 거야. 지금은 이 두 사람가 서로가 서로의 귀인이 되고 있는 거야.
음,
그리고 이 여자도 어떻게 보면 꽃몽오리는 진작에 이렇게 생겼는데 그걸 피지를 못했어.
네네.
겨울잠을 잔 아이 같아.
음, 네네네.
그런데 정묘생이라는 이 남자를 만나면서 몽오리가 확 핀 거야. 귀인을 만난 거지.
음, 네네네.
그리고 이 남자는 원래 명예가 있었어. 근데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하늘로 올라가는 거야. 누구 덕에? 여기 임신생 33살짜리 여자를 만나서.
음,
그러니까 서로가 서로 귀인이 되다 보니 명예도 따라 금전도 따라. 그래서 둘이서 궁합을 보면 연인관계 가도 좋다. 난 결혼했으면 좋겠는데.
오, 진짜요?
그러면 서로가 야, 둘이 잘 어울리겠다. 야.
그만큼 서로가 서로를 내가 마이너스가 될 때 이쪽에서 플러스가 돼주고 내가 마이너스일 때 이쪽에서도 플러스가 돼주고 음과 양 조화가 너무 잘 이루어져서 내가 볼 땐 이 두 사람 결혼해도 좋겠다.
아, 되게 궁합은 되게 좋아 보이나 보네요.
궁합이 좋다. 잘 만났다. 그렇게 나와. 그래서 어디서 보면 원진살이 있니 뭐나 하는데 그거 띠로 보지 말고 생년월일로 나눠보고 그랬을 때 난 이 사람들은 원수같이 지내지 않아.
네네. 오.
서로가 서로에게 귀인이 되고 또 금전이든 명예든 모든 게 도와주기 때문에 꼭 필요한 요소를 하나씩 갖고 있어. 그래서 보충을 해주는 거지. 충전을 해주는 거지.
네네네.
그러니 이 사람들은 지금 만일에서도 썸 타는 중이라면 나는 응원하고 싶어.
진짜요? 그 정도로.
연인이 되라. 가라. 근데 썸 넘어갈 것 같은, 지금 썸 단계처럼 비쳐.
아, 진짜요? 막 이제 알아가고 있는.
응, 응,
그래도 이렇게 뭔가 궁합이 좋다고 하니까 저까지 기분이 좋아지네요.
응.
그리고 그렇네요.
아우, 간만에 야 기분 좋은 사람들 만나.
두 분은 각자 또 운기도 지금 되게 좋다고 또 아까 나오셨고.
그랬잖아. 남자는 원체 펼쳐져 있는 운기에 더 업그레이드 돼서 장착을 한 거고, 여자는 이렇게 딱 요런 몽오리만 살았어.
네네.
이쁜 몽오리인데 얘가 활짝 피질 못했어.
네네네.
근데 이제 완전히 꽃피는 지금 봄날가 돼서 겨울잠 잔 아이가 꽃을 봄을 만나서 개화가 된 거야. 그래서 지금 완전히 만개가 됐어. 세상은 나의 세상이 되는 거야.
네네네.
그래서 이 사람은 막 하늘로 치솟고 있어. 막 그림이 팔이 안 떨어져.
음. <laughs> 어.
막 이렇게 날아가고 있고. 원래 이 사람은 저 높은 곳에 있었던 사람이다 그래.
음.
그런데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 사람은 세계적으로, 이게 뭐지?
네네.
전 세계? 뭐 우리나라를 떠나서 뭐 하는지는 모르지만 우리나라를 떠나서라도 멀리 나가서도 이름을 알리겠다.
음. 네네. 어. 음.
더불어 이 사람은 거기에 플러스 원 플러스 원. 원 플러스 원이 돼서.
아. 음.
그러니까 그리고 둘이 지금 썸 타는 관계라면 나는 연인 하세요. 응원해드릴게요.
음.
그러면 우리나라 그 연예인들 누가 있나? 그게 유명한 인사들이.
뭐 현빈 손예진 막 이런 커플처럼.
그래. 딱 그래.
아. <laughs> 네네네.
그렇게 되겠다. 그런 식으로 한 커플 탄생하면 좋겠다.
진짜요?
응,
알겠습니다. 사실 오늘 제가 이렇게 가져와 본 인물은 선생님, 지금 방영 중인 눈물의 여왕이라는 드라마 아시죠?
응. 나 안 봤는데.
알고는 계시죠, 선생님?
어저께 내일 하는 데서 봤어.
아, 그래요?
얘기 들었어. <laughs>
<laughs> 거기서 지금 굉장히 열연 중이신 김수현 배우님 그리고 김지원 배우님 사주예요.
아,
김수현 배우님, 네네, 그리고 김지원 배우님, 여자 주인.
김수현 씨는 알고. 죄송한데 잘 모르는데.
아, 네네, 지금 거기에 이제 남자 여자 주인공으로.
김지원? 음. 야, 이 여자, 죄송해요, 김지원 씨. 이분은 내가 잘 모르는데, 이분은 올해 진짜 운이 대박 터지는 해야.
아, 진짜요?
내가 그랬잖아.
오.
계속 꽃처럼 보였거든. 이 몽우리가 확 피더라고.
너무 좋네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실제로 지금 연인 신인 아니에요.
신인이야?
그 전까지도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드라마가 엄청 잘 되고 있어서 네, <laughs> 맞습니다.
아, 그래? 나도 이따 끝나면 들여다봐야겠네.
그래서 실제 연인 사이는 아니신데 궁합은 되게 좋다고 이렇게 나오니까 신기하네요.
아니, 둘이 연인 해도 될 것 같아.
아, 진짜요? 알겠습니다. 그래서
연인 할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저도 굉장히 그 드라마의 애청자로서 이렇게 궁금해서 질문을 드려봤는데 이렇게 좋게 나와서 너무 저도 기분이 좋네요.
응. 아, 그랬구나. 응.
<laughs>
어저께 나보고 그거 보니 해서 한 번도 안 봤는데 그랬더니 더 이상 말 안 시켜. 드라마 볼 시간이 어딨어.
그죠, 그죠. 알겠습니다.
응.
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좀 기분 좋은 점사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.
아니, 이 두 분 나는 응원하고 싶은데.
아, 그래요?
일단은 뭐 그 드라마가 대박이야? 지금?
엄청 잘 되고 있어요.
<laughs> 대박 난 거 축하드리고.
<laughs> 네네.
그리고 그래서 어쨌든 내가 있잖아. 고공행진 높이 더 높이 올라가고 밖에 세상으로 이름이 더 알려진다고 그랬잖아. 뭐 어째 뭐 김수현 씨는 알려진 이름이지만 그 인기가 아마 하늘을 더 찔릴 것 같아요.
네네.
지금.
네네네.
처음부터 그렇게 얘기해주면 더 시원하게 얘기해주지. <laughs> 그래.
<laughs> 알겠습니다. 다음부터 미리 말씀드릴게요, 선생님.
네.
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말씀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저희 찾아뵙겠습니다.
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